이어서 알아볼 종목은 영화테크입니다. 영화테크는 캔들리하우스님께서 댓글을 주셨습니다. 썰렁 개그, 증권 예능인가요? 전문가님 대놓고 대쉬 응원합니다. 종목 상담 영화테크 부탁드립니다라고 댓글을 주셨습니다. 먼저 시가를 보면요. 22,450원이었는데 지금은 22,250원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해 주세요.
수소 10만 원씩만 넣어주세요.
수소 10만 원씩만 넣어주세요.
아, 우리 주유소 가면 그러지 않습니까?
네.
아, 기름 10만 원씩 넣어주세요. 아, 그 빼빼빼빼 넣어! 아, 그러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예, 급한 사람들은.
네.
얼마 전에 영화를 보니까, 예, 그 외계인이 이렇게 기름을 좀 마시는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네. 무슨 영화를 보셨나요?
앞으로 또 수소를 마시는 그런 영화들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수소를 마신 영화요? 네.
예, 지금 요거에 지금 이제 자동차, 전기 자동차 부품, 자동차 그 전장 부품 이거 만드는 회사인데요.
네.
요번에 또 대형 수소 화물차 분야에서 또 기술 개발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갑자기 또 그린 뉴딜에 또 수소차가 또 수소 또 들어가니까 지금 요게 또 관련 종목으로 해서 좀 급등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이제 현대차 그룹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수소차가 이제 스위스에서 수출을 하고 또 생산을 하고 있으니까 여기 앞으로 같이 엮여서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좀 높거든요.
네.
이미 좀 주가도 좀 많이 올라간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주의할 상황은 있지만 한번 차트를 보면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이것도 지금 테마 받으면서 현대차 그룹처럼 같이 주가가 많이 올라줍니다. 자동차 업종에 따라서 많이 주가가 올라가지고 있는데요.
네.
여기 약간 주춤하다가 또 급등하다가 쭉 떨어지는데요. 여기 급등하다가 쭉 떨어지는데 이후에 주가가 이렇게 횡보하는 게 아니고요. 앞에 있는 고점 이 매물을 이렇게 계속 소화해주면서 올라주고 있습니다. 앞에 그 보시면은 삼강 M&D도 이렇게 매물을 소화해주면서 올라주고 있죠. 앞에 이게 보면 요게 지금 매물이, 요 매물이거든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물린 사람들입니다. 이 물린 사람들 매물을 장기간에 걸쳐서 이렇게 점점 점점 소화시켜주는 종목들은 이 좀 테마를 다시 한번 받으면 이 고점을 돌파하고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근데 아직은 조금 주춤한 상황이죠. 자동차 업종 자체가 좀 주춤하고 상황이기 때문에 요것도 다시 한번 수소차 충분히 조정 나오고 수소차 바람이 불면 이 고점 돌파하면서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오히려 떨어지고 조정 나올 때 오히려 좀 매수 타임을 잡는 것이 상당히 좋은 종목인데요. 일단은 만약에 매수해서 물려있다, 갖고 있다, 수익이 나와 있다 이 상태면 계속 보유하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만약 매수 못하신 분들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요거 다시 한번 바람이 붑니다. 이제 4분기 실적 시즌이 되니까 바람 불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매매를 해보시면 이것도 좋은 수익 가능하지 않을까 좀 예측해 봅니다.
네. 영화테크 역시도 그린 뉴딜 테마에 묶여있는 종목입니다. 수소와 관련된 종목인데요. 아무래도 고점 매물을 계속 소화하는 과정을 지금 거치고 있습니다. 이 고점 매물 소화하는 과정을 방금 전에 봤던 종목에서도 거치고 있었는데요. 이런 종목들은 다시 고점을 돌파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시 테마의 바람이 불어올 때 오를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니까요. 가지고 계신 분들께서는 조금 더 오래 보유해 보시고요. 나머지 분들께서는 조금 분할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